보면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건 돼 있는데, 자, 간다. Audience, 청중, 주어가 됩니다. 그지? 청중이 receive, 받습니다. Sound signal 하면 소리 신호를 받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지? 그것도 entirely 하면 전적으로 부사야, 부사. Through 하면 뭐뭘 통해서라는 전치사고, vibration 하면 진동이지, 진동. 그러니까 전적으로 진동을 통한 소리 신호를 받습니다. 그것도 in the air 하면 공기 중에서, generate 요 단어가 만들어지다라는 요거 ed로 되어 있는 수동태로 해석을 해야 된다. 공기 중에서 만들어지는 이 진동을 통해서 전적으로 신호에 대한, 소리에 대한 신호를 받습니다. Whereas 요거 삼각 표시하고 반면에, 자, 반면에 해놓고 in a singer, singer 하면 어떤 가수에게 있어서 some of the audience stimulus라고 되어 있는데 이 stimulus가 이 자극인데 지금 여기 보면 여기서 한번 잘라보자. 요 is가 동사야. Conduct가 실행되다라는 과거분사 수동태죠. 청중의 자극의 몇몇은, 그럼 얘가 주어겠지, 그지? 그럼 요렇게 잘랐을 때 어떤 가수에 있어서 요렇게 갑니다. 이 청각의 자극, 자, 청각 자극의 몇몇이 어디에? 귀죠, 귀. To the ear 하면 귀에, 그지? 귀에 conducted 하면 전달이 되어집니다. Through 역시 무엇을 통해서 전달이 되느냐? 전치사야. 이 가수의 자신의 bone 하면 뼈가 되겠지. 자, 가수 자신의 뼈를 통해서 공기로 전달이 된다. 됐나? 이와 같은 두 가지 방식이, 자, 요때 이 since는 접속사로 이유가 되겠지. 역시 요렇게 수식해서 요 of이 전치사야. 소리를 transferring 하면 전달하는, 자, 소리를 전달하는데 이러한 두 가지 방식은 have 가지고 있다. 꽤 다른 연관되어 있는 efficiency 하면 효율성을 가지고 있다.
그것도 various 하면 다양한, frequency 하면 진동을 얘기한다. 여러 가지 진동에 있어서 꽤 다른 아주 다양한 형태의 어떤 이 효율성을 소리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의 이 두 가지 방식. 자, 이 두 가지 방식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뒤에 보면 overall이란 말은 전체적인 전반적인 소리의 질적 부분은, 자, 여기 주어가 되겠지. 그럼 요렇게 묶어볼까? 자, 소리의 전반적인 질적 부분은 will be quite, 꽤 different, 달라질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지? 너는 probably 아마도 have experienced 경험을 겪었을 것이다. 이와 같은 것을. When you have listened to it, 네가 뭐 했을 때 들었냐면 네가 들었지, 그지? 네 자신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 자, 네가 네 자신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 너는 이와 같은 경험을 갖게 됐을 것이다. As on tape 하면 테이프를 통해서든지, 그래서 on tape니까 또는 through 하니까 뭐뭘 통해서야. public 하면 이 public address 하면 공공, 이 address는 말을 하는 연설할 수 있는 시스템 이런 걸 통해서든 아니면 테이프를 통해서든 네가 갖고 있는 목소리, 이 목소리를 들었을 것이다. 여기서 보면 보통 이 일반적으로 공공의 address 시스템 하면 우리가 마이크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걸 얘기하겠지, 그지? 자, 마이크를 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든 아니면 테이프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든 네 목소리를 네가 들었을 때 너는 아마 이런 것을 경험을 하게 되었을 것이다. 요 it은 가조야. 자, 이것은 쉽다. To blame 하면 비난하기가 쉽다. 얘가 진주어가 되겠지. 바로 이러한 낯선 사람의 소리. 자, 낯선 사람의 소리를 우리는 비난하기가 쉽다. Poor, 아주 빈약한 electronics 하면 자기, 전자기를 얘기하지. 이런 빈약한 전자기에 있어서의 낯선 사람의 소리를 비난을 가할 수도 있지만, 즉 비난하는 것이 쉽지만, 하지만 이것은 오직 부분적으로는 justify, 정당화되어집니다. 자, 이거는 부분적으로 분명히 정당화가 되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 Main effect comes니까 주된 결과는 이렇게 묶어서 자, 이와 같은 주된 결과는 comes from 나옵니다. From the fact 다음의 사실에서부터 나옵니다. Fact가 이렇게 걸리겠지? 그럼 요 that이 접속사니까 어떤 사실이냐? 네가 네 자신을 듣는 거야. 그것도 다르게 방식에서부터 다르게 네 자신을 듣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부사이가, 그지? 됐지? 그 다음 from the way 하니까 방법에서부터 다르게 네 자신을 듣는다. 즉 다른 사람이, 맞지? 다른 사람이 너를 듣는 방식. 다시 한번 봐라. 다른 사람이 너를 듣는 방식하고는 좀 다르게 너는 네 자신이 목소리를 듣는다는 사실. 이 사실에서 주된 어떤 결과가 나옵니다. 이것은 one of 하나다. 주 이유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유했으니까 why지. 왜? 심지어 가장 이렇게 잘 성취된 가수들. 자, 여기서 해석을 잘해야 돼. 가장 잘 성취됐다. 이 말은 유명해진 가수들. 이 가수들이 have to 해야만 했었다. listen to니까 귀를 기울여야만 했었다. 바로 이 코치들의 어떤 opinion, 견해. 코치들의 견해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voice teachers 하니까 목소리에 관련된 선생님을 얘기하겠지. 자, 이건 첫 번째, 이건 두 번째가 되어서 목소리에 관련된 선생님과 코치들의 견해, 이 견해에 귀를 기울여야만 했었던 주된 이유 중에 하나다 이 말이에요. 바로 무엇에 대해서냐? How? 어떻게 그들이 소리가 나는가? 자, 어떻게 그들이 소리가 나는지에 대해서 바로 이 코치나 선생님, 목소리 선생님에 대한 견해에 귀를 기울여야 했었다 이 말이야. 반면에 콘서트에 있는 바이올리니스트는 no가 이렇게 있지, 그지? 자, 이렇게 되면 no는 동사를 부정합니다. 얘가 주어가 되겠지. 콘서트에 있는 이 피아니스트는 그와 같은 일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지? 그래서 콘서트의 바이올리니스트는 그런 필요가 없지만 이 목소리를 갖고 노래하는 가수들 있지. 이 가수들은 자신들이 어떻게 소리로 들리는지 이거에 대한 코치나 선생님의 견해를 반드시 들어야 된다.
그 다음 to the violinist야. 자, 그러면 누구한테 있어서? 이 violinist한테 있어서, 자, 얘가 전치사야. 이 violinist한테 있어서 playing sound니까, 그지? 이 연주를 하는 것은 소리가 납니다. 거의 정확하게 똑같이. 바로 얘가 또 접속사야. 이것이 소리가 나는 것처럼 누구한테? 다른 사람들한테. 그것도 거의 근처에 있는, 서 있는 이 말이겠죠. 가까이에 서 있는, 다시 한번, 가까이에 서 있는 어떤 사람에게 그것이 거의 소리가 정확하게 울리는 것처럼 정확하게 거의 소리가 연주하는 게 바이올리니스트한테는 들린다는 말이야. 맞지? 사람은 다르지만 바이올리니스트는 악기에 대한 소리를 듣기 때문에 자기 목소리하고는 관계가 있다, 없다? 없다. 이런 뜻이 되겠지. 자, 그럼 답을 한번 찾아보면 이래 갑니다. 보세요. 처음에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느냐면, 봐라. 청중들은 소리를, 어떤 소리를 완전히 진동에 의해서 들립니다. 그러면 어떤 가수에 있어서 이런 청각적 자극이 귀에게 전달이 되는데 가수가 가지고 있는 자신의 뼈, 이 뼈를 통해서 가수들은 전달이 되기 때문에 결국 다른 형태의 연관성, 즉 어떤 영향을 갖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소리는 다르겠지. 그러니까 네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면은 아주 빈약한 전자기가 낯선 사람의 소리로 들리는 거야. 그래서 너는 네 자신을 다르게 듣는 거야. 지금 선생님 포인트 잡아놓은 한번 봐봐. 여기가 분명히 사람은 다르게 들리는 거야. 그런데 반면에 라고 했단 말이야. 반면에 이 콘서트에 있는 바이올리니스트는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왜? 콘서트에 있는 이 바이올리니스트한테는 어떤 사람이, 잘 봐라. 여기는 가수에 대한 얘기야. 그지? 가수에 대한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는 누구에 대한 얘기냐? 바이올리니스트에 대한 얘기잖아. 그지? 그럼 이건 당연히 뭐 할 때 쓰는 거고? 대조할 때 쓰겠지. 그러면 다르다의 반대가 되는 내용이 여기 와야 돼. 맞지? 그러니까 바이올리니스트한테는 뭐겠노? 반대가 되는 게 same, 같다라는 얘기가 오겠지. 무슨 말이 됐나, 그죠? 그래서 같다라고 하는 것이 정답으로 오는 4번이 거의 똑같이 들린다. 이게 정답이 된다.